안녕하세요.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. 오늘은 진달래 화전을 만들어 볼까 해요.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몇 장 따왔습니다. 이거로 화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뜨거운 물이거든요. 소금은 반 스푼 안 돼요. 뜨거운 물을 부어갖고요. 부어가면서 반죽을 할 거예요. 맨 처음에는 뜨거우니까 수저로 이렇게 한 다음에 하면 돼요. 이게 손에 안 붙어야 됩니다. 이렇게 물을 이렇게 부어가면서 하셔야 돼요. 반죽을. 모양을 잡아주세요. 그래서 얇게 예열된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좀 이렇게 둘러주세요. 좀 넉넉히 둘러주세요. 찹쌀가루를 이렇게 반죽해서 기름에다 구면은 이제 맛있어요. 이렇게 진달래꽃은 깨끗하게 씻었어요. 씻어가지고 물에다 좀 담궈 놨었습니다.
이렇게 찹쌀가루로 해서 기름에다 부치면 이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너무 맛있어요. 아니, 그래갖고 여기다 조청이나 꿀을 찍어 드시는데, 여기다가 꽃을 안 넣어도 그냥 이 상태에서만 부쳐가지고 이렇게 꿀이나 조청을 찍어 드시면 아주 훌륭합니다. 아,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쫀득쫀득한. 어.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? 음, 다음에도 새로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강추 강추.